자, 네, 안녕하세요. 황금애플입니다. 자, 네, 오늘 진짜 오랜만에 네, 방송을 또 찍게 됐네요. 자, 일단은 네, 오늘도 당연히 맵 소개를 일단 하겠습니다. 또 다른 콘텐츠를 좀 알아봐야, 알아봐야겠죠. 제가 그 일주일 동안 못 찍었습니다. 시, 시험 공부 때문에. 네, 이해 좀 바래요. 솔직히 어쩔 수 없잖아요, 이거는. 어, 자, 일단 오늘 소개할 맵은 네, Soul Coaster라는 어, 롤러코스터 맵입니다. 어, 제작한 게 아니고 당연히 이거 몰라요. 왠지 그 외국 사이트에서 아마도 퍼왔겠죠. 네, 그럴 거라 예상이 됩니다. 네, 일단 스폰 포인트입니다, 여기가. 그리고 여기는 이제 출발하는 곳과 이제 도착하는, 도착 곳 하는 곳과 출발하는 곳이 있어요. 자, 일단은 타기 전에 네, 간단하게 둘러보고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굉장히 밤에 보면 화려한 발광석으로 이제 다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롤러코스터 같은 게 이 구간이죠. Copyright. 네, 이런 사람이 만들었다고 하네요. 가장 높은 구간은 이제 거의 구름 바로 밑에고요. 네, 뺑뺑 돌기 때문에 좀 지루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나마 곡선, 곡선미가 네, 꽤 아주 잘 돼 있죠. 좀 만들 때 고생을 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네, 설명은 한 이쯤 정도 하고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는 곳이네요. 왜 이래 이거. 아, 됐다, 됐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네, 일단 처음에는 네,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갑니다. 그리고 이제 갑자기 오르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첫 번째 구간은 네, 이렇게 곡선으로 가면서 이제 다시 내려가는 네, 그런 코스가 될 겁니다. 네, 내려갑니다. 근데 마인카트 소리가 안 나는 거 왜지?
네, 내려갔다. 네, 다시 올라옵니다. 이게 한 타면 한, 음, 칠 분 정도 될라나? 네, 그 정도로 네, 꽤 깁니다, 생각보다. 다 길어 보이잖아요. 음. 자, 그나마 가장 롤러코스터 같은 다리를 이제 건너보겠습니다. 네, 양이 있네요. 튕겨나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다행이다. 음, 왔다 갔다. 네. 진짜 근데 이렇게 해서 보면 정말 어지러워요, 이게. 마인크래프트 왔다 갔다 하니까. 자, 다시 올라갑니다. 음. 어, 돼지다. 아, 관통하는 돼지를. 오. 어, 몸이랑 카트랑 분리되어 있는데? 어, 어디 갔나. 근데 제가 그 친구들이랑 여기 와서 일단 타갔는데, 그때는 이게 다 끊어져 있었어요, 길이. 특히 그 애들 들어올 때마다 렉이 좀 심하던데, 그때 지금 대부분, 그때 대부분이 산산조각 났어요. 이 부분이, 이 부분이 끊, 끊어져 있었고, 저 다리 중간에 별 호응이 없었죠, 그래서. 맵 때문에. 자, 일단, 네, 이까지만 타도록 할게요. 지금 타려면 너무 기니까, 네, 끊어서 끊어서 이제 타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롤러코스터에서 하이라이트인, 네, 저기 무지개 코스입니다. 그냥 안에 무지개 무지개색밖에 없지만, 네, 그래도 가장 그나마 볼거리가 있습니다. 아, 근데 가면서 볼거리 하나하나 있으면 정말 좋은데 계속 타니까 좀 지루하네. 그래도 이게 꽤 제작이다.
네, 여기서 네, 올라갑니다. 이제 구름 바로 위까지 네, 올라가게 됐는데 구름을 진짜 실감할 수 있어요. 이렇게 타면. 어, 구름, 구름이 잘려나갔다. 네, 이렇게 빙글빙글 타다 보면 이제 또 다시 내려갑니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비-, 빙글빙글 돌다 제가 보기엔 이게 끝일 것 같습니다. 자, 얼핏 보기에는 다 온 것 같은데, 네, 다 온 것 같습니다. 이게 첫 번째 살 땐 그래도 재미있는데 두 번째 살 땐 확실히 흥미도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가자. 네, 도착했습니다. 쾅. 자, 네, 맵 소개는 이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이것밖에 소개할 게 없어요. 네. 그래, 미리 보기 용 사진도 찍어야지. 네, 자, 그러면 네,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봅시다.